가을 옷 쇼핑, 페리엘리스, 지오지아, 후아유 후드집업과 바람막이 비교 리뷰입니다. 각 브랜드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스타일과 가성비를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페리엘리스 후드집업, 놀라운 72% 할인. 부드러운 헤비 스웨트 소재로 지금부터 간절기까지 따뜻하고 편안하게 29,900원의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지오지아 후드형 윈드브레이커 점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멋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33,910원에 득템할 기회. 후드집업, 집업류를 찾으셨다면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후아유 스티브 후드집업. 지금 바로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남녀공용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부드러운 소재로 따뜻함까지 더했습니다. 스타일리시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후드 집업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지오지아 캐주얼 집업 바람막이 점퍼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후드집업, 집업류를 찾으신다면 81% 할인된 44,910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24만 9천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으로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막아주는 벡터 바람막이 집업 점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스타일리시함.